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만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으로 1시간 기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기도는 쉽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능력을 얻으면 기도가 쉽고 아주 즐겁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잘 하기 위해서는요, 본인이 기도를 배우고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도에 집중하고 또 골방 기도처럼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내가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제가 기도 가운데 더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속에 갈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거룩한 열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요, 제자들이 잠들어 버린 모습을 보시고는 너희들이 한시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성경에서 한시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 한 시간 개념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냥 간단하게 한 시간 기도라고 생각해 본다면요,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한 시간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한 시간 기도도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그래도 한 시간 기도는 돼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한 시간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 한 시간 뭐 꼭 그런 것만 아니라 정말 집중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정말 내 마음속을 하나님께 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힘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우리가 살아갈 힘을 또 방향을 얻기 위한 충분한 기도의 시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또 유월절 만찬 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는 사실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기도를 보여주시고 훈련한 그 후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저는 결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모두 주를 버려도 저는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나요? 아니다. 너는 나를 배반한다. 너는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더 심각하게 얘기를 하죠. 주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저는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제자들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마가복음 14장 50절 말씀 보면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고 마는 거죠. 이런 모습은 바로 전에 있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에서 이미 예견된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정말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땀이 마치 핏방울처럼 그렇게 열심히 정말 힘을 다해서 그렇게 기도하셨는데요. 하지만 제자들은 한 시간도 예수님과 같이 기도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6장 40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래서 여기에 한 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한 시간 동안 깨어서 기도하지 못한 잠들어버린 제자들에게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우리가 기도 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우리가 기도를 잘 하지 못했던 것, 마치 기도를 숙제하듯이 억지로 억지로 겨우겨우 그것도 대충 그렇게 한 모습은 우리가 이렇게 육신의 연약함도 있었던 거죠. 피곤하기도 하고 바쁘기도 하고 또 자꾸 기도를 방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것을 오히려 뛰어넘고 한 시간 기도, 한 시간 기도. 그러니까 한 시간이라는 게 단순히 시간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 시험을 이길 능력을 받는 기도, 그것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무조건 시간만 때우고 앉아있는 기도가 아니고요. 깊이가 있고 또 능력을 얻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한 시간 아니더라도 단 10분 기도하더라도 정말 깊이 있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 그렇게 기도할지라도 그 기도가 당장 불을 내리는 그런 뜨거운 기도도 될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한 시간이라는 것 의미는 정말 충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 정말 하나님과 연결된 기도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기도를 하기 위해서 세 가지 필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온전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걸리는 죄와 허물이 있다면, 성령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깨달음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먼저 기도해야 하는 거죠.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 보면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 먼저 깊은 기도, 능력 있는 기도를 얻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기 말씀 보면 새롭게 되는 날이라고 나오는데요. 새롭게 되는 날, 히브리어로 아납시시스인데요. 갑자기 새로워지고 달라진 평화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되는 날이라는 것은 갑자기 하나님께서 변화를 주시는 것이죠. 갑자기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이 온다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다른 날이 열린다.
갑자기 새롭고 달라진 평화, 어제와 다르고 또 지금 기도하기 전과 다른 날이 열린다 라는 그런 의미이고요. 우리가 전에 보았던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라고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으로 전심으로 정직하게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신다는 거예요. 다른 날을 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을 유쾌하게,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마음의 기쁨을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좀 어둠이 있고 슬픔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뭔가 좀 괴롭잖아요. 사실 그 깊은 원인 첫 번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와 허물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51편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마음속에 깨끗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할 때 그때 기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무조건 주여하고 무조건 내 할 말을 한다고 해서 기도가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깊이 있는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 제 안에 정한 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 되길 원합니다. 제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제 안에 있는 더러움을 회개하고 그것을 위해서 정말 슬퍼하는 그런 사람 되길 원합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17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옛날에 제사 드릴 때 뭐 귀한 예물 드리고 큰 송아지 잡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 마음을 열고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회개하는 마음, 통회하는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라는 거죠. 기도는 하나님께 나가는 겁니다. 그냥 이 자리에 머물러서 하나님 저 여기 왔어요 하고 인사하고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없으니 성령께 의지하여서 주님 제 마음을 정결케 해주시고 제가 이제 주님 앞에 나가는데 제 공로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 도와주세요. 제 마음을 고쳐주시고 치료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마음에 우리가 준비가 돼야 되는데 스스로는 마음을 정리할 수가 없어요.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보시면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정말 기도 생활을 잘 하지 못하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기도가 안 돼요. 내가 뭔 얘기를 해야 되나, 내가 지금 뭐 어떤 기도를 해야 되나, 그냥 시간만 때우다 잠깐 꾸벅하다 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 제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되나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탄식하고 너 정말 이거 필요하다, 너 정말 이거 부족하다라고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주님, 제가 이런 연약한 마음, 상한 마음 가지고 나가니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나가야지만 우리가 기도를 정말 하나님 받으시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가 1시간 기도하기 위해서는 정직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 통성 기도, 목소리로 기도하고요. 또 침묵 기도도 필요합니다. 침묵 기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위한 기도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성 기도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집중해서 부르짖는 것이고, 침묵 기도는 하나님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내 마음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오픈하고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거죠. 왜 우리가 오픈해야 하나요? 우리의 걱정을 오픈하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오픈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다 아시니까. 주님이 우리의 약한 거 다 아세요. 우리의 죄와 욕심과 우리의 잘못된 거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본질을 아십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을 하나님이 제일 많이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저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하는 거죠. 우리는 기도할 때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보면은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죠. 우리 인생의 전문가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나를 잘 아시고 나를 창조하신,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 1시간 기도하기 위해서는요, 깊이 있는 기도 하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절 방금 읽은 말씀 보시면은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필요만, 내 요구만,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도와주세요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음성을 들어야죠. 내가 양이라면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내 필요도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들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도의 줄거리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진짜 뼈대는 내 필요로, 내 욕심으로 그렇게 뼈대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과 그 진리 가운데 우리가 기도의 뼈대를 붙이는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깨달음이 생기죠. 아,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말씀이 옳구나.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감사하라면은 그 감사를 연습하면서, 기뻐하라 하면 기뻐하는 걸 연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회개하라면 회개하고, 또 이것을 하라, 사랑하라, 섬기라, 낮아져라, 그러면 그걸 하면서 아, 하나님 이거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거구나, 그 능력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아, 이것이 하나님 뜻이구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찾아오고 소망이 찾아오고 확신이 찾아오는 거죠. 아, 하나님 아시니까 이거 어떻게든 하나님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이 뜻대로면 어쨌든 되겠구나 라는 그런 평안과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견적이 안 나오는 상황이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내 소리만 지르고 하나님 이거 왜 안 주시나요? 하나님 이거 왜 안 될까요?만 하다가 내 고민과 내 소리만 외치다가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가기 때문에 이게 기도의 능력이 안 나타나고 기도에도 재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갔으면 하나님 응답하신 걸 믿고 그 응답을 기다려야죠. 말씀 가운데 응답을 주시기도 하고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기도 하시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또 우리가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이 있어요. 그것을 듣고 하나님 살아계시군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 우리 안에 새롭게 얻는 것이 있어야 되죠. 한 줄기 빛처럼 우리 어두운 마음속에 밝아져 오는 그런 뚜렷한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할 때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거 후다닥 해치우고 아, 시간 지나네 빨리 해야지 그러고 아멘하고 가버리면 나는 내 말만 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얻는 게 없죠. 내가 뭐 했나. 기도는 하긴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듣지 못한 상태에서 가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았으면 이제 하나님과 만나지 않은 거잖아요. 하나님 멀리서 하나님 안녕하세요 그렇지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지 않았잖아요. 하나님과 손잡지 않았잖아요. 하나님 품에 안기지 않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안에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하는 역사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필요한 기도는, 깊은 기도는, 한 시간 기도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능력 얻는 기도. 제자들이 확신이 없어서 다들 도망갔을 때 그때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는 그런 확신 가운데, 아, 나는 도망갈 이유가 없다. 내가 주님 따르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마지막 읽었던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 순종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언제 우리가 순종하느냐? 하나님 만나야 되는 거죠. 기도 가운데 우리가 얻어야 되는 거예요. 응답받아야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따르는 거죠. 오늘 기도 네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한 시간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왜 쉽다고요? 하나님 만나면 쉬운 거예요. 근데 왜 어렵다고요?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지금 한 시간 기도, 혹시 내가 정말 하나님과 진정 만나고 싶다면 꼭 한 시간 아니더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좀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구하고 또 하나님께 얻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해야죠. 내 힘으로 시간 때우는 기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구하며 은혜를 구하며 그렇게 나가는 기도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님을 만나는 깊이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오늘 우리가 기도 생활할 때 오늘 기도가 습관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교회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용서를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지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 가운데 더 깊이 나가는 저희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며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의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기도로 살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그런 놀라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같이 배웠습니다. 아직 좀 기도에 대해서 배울 게 많아요. 기도에 대해서 제가 여러 책들을 보면서 또 같이 기도하면서 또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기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하고 또 실제로 그를 훈련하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영적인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채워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런 체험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